오 년 동안 거부만 당한 남편, 오늘은 용기 내서 다가가 보는데.
손 치워. 누가 만지래?
우리, 우린 부부잖아. 민지가 생긴 이후로 벌써 오 년이야. 오 년 동안 한 번도 없었다고. 나도 남자야.
그게 내 잘못이야? 결혼하기 전에 말했잖아. 난 그런 거에 관심 없다고.
관심 없는 게 아니라 남편이 싫은 거잖아.
야, 서, 어디 가는 거야?
내가 어디 가든 당신한테 보고해야 해?
집을 나선 아내, 그런데 낯선 번호에서 온 메시지 한 통, 이게 오늘 모든 걸 뒤집어 버린다.
네 아내가 평소 집에서 어떤 모습인지 보여줄게.
우리가 벌써 아흔아홉 번째인데도 난 아직도 채워지지가 않네.
나도 너 때문에 괴로워. 결국 넌 그게 싫었던 게 아니라 그냥 나랑 하는 게 싫었던 거네.
금고 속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들이 가득했다.
첫 번째 눈 내리는 날의 데이트, 서른세 번째 바닷가 여행, 아흔아홉 번째 만남, 그 사람은 조명이 아름다운 그곳에 있었다.
남편의 손은 분노로 떨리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출장 다고 거짓말하고 나가서는 그 남자랑 바람을 피웠다는 거지. 무려 오 년 동안 아흔아홉 번씩이나.
오 년간 아내의 품이 그리운 남편 앞에 펼쳐진 것은 아내의 뜨거운 불륜 현장이었다.
여보세요. 나 좀 데리러 와줘. 이번에는 그 사람한테 기회 주고 싶지 않아. 이번엔 내가 직접 너한테 큰 선물 줄게.
과연 배신당한 남편의 복수는 어떤 것일까?
여보, 빨리 유치원으로 와. 민지가 많이 다쳤어.
여보, 민지는 어떻게 된 거야? 애가 어디 있어? 어디 있다고?
이건 또 무슨 상황이야?
유라야, 남편한테 잘해주는구나. 목발 파쿠르 동영상을 찍고 싶다고 하니까 바로 남편을 속여서 불러왔네.
몸이 불편한 남편을 이용해 조롱 동영상을 찍으려는 것이었다.
오늘은 지훈 씨 생일이야. 유튜브 영상을 찍고 싶다고 해서 다들 장난으로 하는 거야. 걱정 마, 민지는 괜찮아.
오 년간 헌신했던 아내가 불륜남과 함께 남편을 우롱하고 있었던 것이다.
야, 봐봐. 완전 펭귄 같잖아.
아니야, 절뚝거리는 돼지 같은데.
와, 이 정도면 그냥 공개 모욕이네.
고마워, 내 부탁 들어줘서.
장난이라며 웃어넘기는 저 표정. 하지만 이건 장난이 아니라 사람 하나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악이었다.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장난인데 왜 이렇게 빡빡해?
능력 없는 남자일수록 화만 잘 내더라. 근데 말이야, 대기업 여사장이 왜 이런 폐인을 남편으로 뒀을까?
이건 진짜 남편 자존심 완전 짓밟네.
우리 아빠 괴롭히지 마.
민지야, 아무도 아빠를 괴롭히지 않아. 그냥 장난치는 거야. 아빠가 너무 예민한 거지.
아빠는 우리를 지키려다가 다리를 다친 거야. 누구도 우리 아빠 나쁘게 말하면 안 돼.
와, 애가 더 어른이다.
어이쿠, 뭐야 이거. 하, 예쁘장한데 당신이 다른 사람 장사를 빼앗아서 사장이 우리 보고 당신 좀 정리하라고 하더라고요. 하.
갑자기 나타난 조폭들, 과연 누가 이들을 보낸 것일까?
멈춰.
아빠 괜찮아?
여보.
자기야, 걱정 마. 내가 평생 당신을 돌볼게.
위기 상황에서 아내는 남편을 감싸고 평생을 함께하겠다고 다짐한다. 하지만
어린애도 기억하는데.
그때 네가 원해서 한 거잖아. 난 너한테 구해달란 적 없어.
와, 이건 그냥 인간 말종 인증이네. 오 년 전 그는 정말로 가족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다리를 희생했다. 하지만 아내는 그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며 오히려 다른 남자의 품에서 위안을 찾았던 것이다. 여러분, 이런 냉혹한 아내를 두고도 남편은 계속 참아야 할까요? 아니면 복수를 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